도를 도라고 하면 더이상 도가 아니다. 보는 자가 인식하는 순간 그 대상은 둘로 나뉘어져 버린다. 대상이 둘로 나뉘어져 버린다기보다는 본디 있던 도는 그대로인데 그 본디 세계와는 별도로 보는 자와 그 보는 자가 보는 도가 있는 새로운 세계가 창조된다. 우주는 인식하는 자가 보는 그 인식된 체계를 통해 세계를 창조한다. 또 한편 양자역학 관점에서 보자면 관찰자가 보는 순간, 도를 인식하는 순간 그 세계는 파동의 세계에서 입자의 세계로 변해버린다. 관찰자 효과가 나타난다는 이야기이다. 그래서 본디 파동의 세계를 관찰자는 볼 수 없다. 별도로 입자의 세계로 보는데 이 세계는 관찰자의 관계성의 영향을 받아 나타난 새롭게 창조된 세계이다. 당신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수도 있을 것이다. 우리는 동일한 것을 보는데요. 정말 그런 것인가? 그렇다면 다들 동일한 해석이 나와야 하는데 다들 다르게 해석한다. 비슷하다 해도 에너지적 세계에서는 다들 다르다.